엑스알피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오 년간 이어진 법적 분쟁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되면서 시장의 시선이 엑스알피의 향후 가격 잠재력에 쏠리고 있습니다. 십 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 크립토베이직에 따르면 양측은 지난 목요일 항소 취하 합의서를 제출하며 법적 공방을 끝냈습니다. 리플 최고 법률 책임자는 이제 사업 확장에 집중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소식 직후 엑스알피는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 이상 급등해 삼 점 삼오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인공지능 분석 도구인 챗지피티와 그록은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오 년 말에서 이천이십육 년 초 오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유동성 확대, 기관 자금 유입, 비트코인 점유율 하락 등을 동반한 강력한 알트코인 시장 사이클이 주요 동력으로 꼽혔습니다. 십 달러를 달성하려면 약 육천억 달러 규모의 시가총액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 글로벌 은행과 송금업체 리플 결제망 대규모 채택이 필수라는 분석입니다. 리플은 최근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결제 강화를 위해 이억 달러의 레일을 인수했고 비엔아이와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 custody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에이아이 분석은 십 달러 달성 시점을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으로 예상했지만 대규모 기관 수요가 뒷받침되면 시점이 앞당겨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이십 달러는 시가총액 일조 이천억 원을 넘어서는 초대형 시나리오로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준의 범용 채택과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조 달러 규모로 추산되는 자산 토큰화 시장 일부 점유가 필요합니다. 그록은 이천삼십 년까지 엑스알피가 오 달러에 도달할 확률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십 달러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십 달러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제시했습니다.